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 옆에 보이는 G색 바디 사용하고 있는 제네시스의 G70, 제네시스 G70 소개시켜드릴게요. 프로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해당 차량 제네시스 G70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 2.0 터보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차량 연식은 2018년식 2018년형, 키로수는 약 26,000km대 현재 유지 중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성능 기록부상으로 외관상 안에 주요 골격, 교환, 단순 교환 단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엔진 미세 누유, 누유, 오일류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완벽하게 유지 중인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차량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 부대비용 제외하고 차량 대금만 3,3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와 옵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센서, adaptive cruise control, door catch, 전동 접이식, 전동 조절식, lock folding 기능 포함된 사이드미러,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차선 이탈, 사각지대 경보, auto light, paddle shift, 핸들 리모컨, auto rain sensor, adaptive cruise control, 하이패스 ECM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준수하게 잘 빠져 있고요. 핸들 연동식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단부로는 미디어 버튼들 들어가고 있고요. 버튼 시동, 순정, 엔진 스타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 1열 열선 시트, 1열 통풍 시트, 핸들 열선, USB 포트, AUX 단자, 시거잭 하나 포함되어 있고요. driving mode, 차체 자세 제어 장치, stop and go, 전 후방 센서 활성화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auto hold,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활성화하는 버튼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채택해서 사용하는 차량이고요. 팔걸이 수납 공간은 이 정도 빠져 있고 핸드폰 충전 USB 포트 하나 더 빠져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정말 양호하고 거의 새 거 같은 느낌 난다고 봐도 무방하실 정도의 컨디션 유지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뒷부분 시트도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시트 또한 앞좌석보다 더 새 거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뒷좌석에 있는 옵션은 뒷좌석 열선 시트 양쪽 모두 3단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조수석 부분에 walk-in 시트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로는 송풍구, 그 밑으로는 USB 포트 하나 더 빠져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팔걸이 쪽에 컵홀더 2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정도 공간성 나오고요. 공간성으로 봤을 때 골프백 2개에서 3개 정도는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유부장과 함께 제네시스사의 G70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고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추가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해당 차량 이외에도 다른 차량도 나는 문의하고 싶다, 수배해달라고 하고 싶다 하시는 것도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가 리뷰드리는 모든 차량은 전국 비대면 탁송거래 전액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내 차량은 판매가 아닌 폐차를 해야 된다 또는 조기 폐차를 해야 된다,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으니까 중고차 관련된 업무는 저희 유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일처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 중고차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